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칭 많이 하시죠? 저도 스트레칭을 많이 추천하고 알려드리는데요. 그런데 스트레칭이 무조건 득이 될까요? 오늘은 스트레칭이 득이 아니라 독이 되는 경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스트레칭이 독이 되는 첫 번째는 스트레칭 하려는 타겟 근육이 아니라 인접한 다른 근육이 늘어날 때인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 허벅지 뒷근육을 늘린다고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하셨죠? 혹시 스트레칭 후에 허리가 아프진 않으셨나요? 자, 허리가 왜 아팠을까요?
이유는 스트레칭 할 때 허벅지 뒷근육이 아니라 허리 근육이 과도하게 스트레칭 돼서 그런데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이런 스트레칭을 할 때 허리 근육이 더 스트레칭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이런 현상은 허리 근육보다 허벅지 뒷근육이 더 뻣뻣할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자전굴과 체전굴과 같은 스트레칭을 할 때 주로 스트레칭 되는 근육은 허벅지 뒷근육과 허리 근육인데요. 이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벅지 뒷근육이 허리 근육보다 더 뻣뻣하다면 우리 몸은 더 유연한 조직이 먼저 움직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먼저 움직이는 건데요.
따라서 허리가 허벅지보다 더 유연한 분들이 이런 스트레칭을 하면 허벅지 뒷근육보다 허리 근육이 더 먼저 움직이면서 더 많이 스트레칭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허리 근육에 약화가 있는 분들은 더 최악이겠죠? 이런 분들은 허리가 더 약해지면서 허리 통증과 허리 디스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근육을 스트레칭할 때 스트레칭 하려는 근육이 아니라 다른 근육이 당기고 인접한 관절에 통증이 생긴다면 잘못된 스트레칭을 하고 계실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해결 방법은 뭘까요? 이런 분들은 더 유연한 근육이 늘어나지 않도록 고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누워서 수건 하나를 준비하신 후 수건을 둥글게 말아서 허리에 넣어주세요. 그럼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고 고정되겠죠? 그 다음 다리를 당겨서 허벅지 뒷근육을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두 번째 독이 되는 스트레칭은 정상 가동 범위를 넘는 과도한 스트레칭인데요. 여러분, 스트레칭 할 때 근육만 늘어날까요? 스트레칭 할 때 근육뿐 아니라 인대나 관절낭과 같은 관절의 구조물들도 같이 스트레칭 되는데요. 따라서 관절의 정상 가동 범위를 넘어서는 너무 과도한 스트레칭은 관절의 안정성을 담당하는 인대와 같은 관절의 구조물들을 느슨하게 만들고 오히려 관절의 안정성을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안정성이 떨어지면 관절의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통증으로 이어지겠죠. 또한 떨어진 안정성 때문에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인대를 대신해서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주변 근육들이 필요 이상으로 지속적인 수축을 하는데요. 그래서 잘못된 스트레칭으로 안정성이 떨어진 관절은 주변 근육들이 쉽게 피로해지고 근육의 쥐가 잘 날 수 있겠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리 찢기와 같이 해부학적인 관절의 정상 가동 범위를 넘어서는 스트레칭을 할 때는 선수나 트레이너들처럼 다리를 찢는 목적이 있으셔야 하고, 또한 정상 가동 범위를 넘어서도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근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탄탄한 근력이 없는 과도한 유연성은 오히려 여러분들의 관절을 불안하게 만들고 관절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조심해야겠죠? 오늘의 내용을 종합하면 스트레칭을 하신 후 오히려 통증이 생기면 그 스트레칭이 나에게 맞지 않는 운동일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 중 한 가지가 아닌지 체크해 보시고요. 항상 운동과 스트레칭은 과하지 않고 견딜 수 있는 만큼 적당히 하시는 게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운동하시는 방법입니다. 관절 사용 설명서를 자주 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